작은 일에 충실하라. 그것이 큰 일을 이룬다. 모든 경험은 배움의 기회다. 인내는 위대한 일을 이루는 열쇠다. 성공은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다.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삶을 만든다. 어려움은 극복해야 할 도전이다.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는 첫걸음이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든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이다. 인생은 배움의 연속이다. 매일 새로운 것을 시도하라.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온다. 모든 사람은 고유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실패는 성공의 발판이다. 사랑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자신의 길을 찾아라. 다른 사람의 길을 따라가지 마라. 매일 조금씩 성장하라. 인생은 여행이다. 목적지가 아닌 여정을 즐겨라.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밝게 만든다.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라. 삶의 의미는 우리가 부여하는 것이다. 모든 도전은 새로운 기회다. 자신의 가치를 낮추지 마라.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행복은 순간순간에 있다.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라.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사랑은 모든 것을 치유한다. 인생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라.